오늘 베드로후서 일 장입니다. 지금 오늘 이 시간에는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이야기할 것입니다. 사 절, 일 장 사 절 보시면은 지금 지식을 이야기하는데요. 이로써 우리에게 지극히 크고 귀한 약속들을 주시면 너희로 하여금 이 약속들을 통해서 정욕으로 인해 세상에 있게 된 타락을 피하여 그랬거든요. 하나님의 본성에 동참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품에 동참하는데 가장 장애가 되는 것은 정욕 속에 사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거기 베드로전서 사 장에서도요. 사 장 이 절 보시면은 일 절부터 보십시다. 그리스도께서 그때 우리를 위하여 육체로 고난을 받으셨으니 그랬다. 우리의 죄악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지 않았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다시 그 정욕을 갖게 된다 할 것 같으면 우리는 주님을 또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는 것이에요. 그 이치적으로 그렇죠. 예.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생각으로 무장하라 했죠. 이는 육체로 고난을 받는 자는 죄로부터 단절되었음이니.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같이 죽었지 않았어요. 성경을 가장 많이 알지 못하는 사람은 성경은 그냥 성경이니까 이러기 때문에 알지 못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보는 경전은 그렇기 때문에 영감을 받은 것이거든요. 하나님의 영감을 받았어요. 영감으로 기록된 것이거든요. 그것을 여러분이 먼저 아세요. 그냥 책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는 두 번째는 뭐냐니까, 야, 너희들은 도둑질하지 말라. 뭐 그렇게 도둑질 안 하고 사는 것이 좋다. 이렇게 말만 쓴 게 아니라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던 그 사람이 예수, 자기 생애를 통해서 예수님을 어떻게 섬겼는가를 그대로 기록한 것이에요. 그게 다른 거예요. 다른 경전하고 다른 것이에요. 모하메드 같은 사람들은요, 일자무식인데 간질병 환자고 틀어놓아가지고 일자무식이에요. 예, 근데 자기 조카인가 보고 자기가 뭐라고 예, 씹으러 대면은 그 조카 보고 적으라 그걸 경전이라 그런 거예요. 근데 그 성경하고 코란하고를 비교하려고 그런 거예요. 그건 영감 받은 것도 아니에요. 영감 받은 책은 이상의 성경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 영감 받은 책 외에는. 책으로 보자면. 이 절에 보면 이는 그가 육체 안에서 자기의 남은 때를 더 이상 사람의 정욕에 따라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려 함이라 그랬잖아요. 자, 우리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 십자가 못 박혀 죽었는데 우리가 다시 정욕을 실행하려고 한다 할 것 같으면 무엇인가 하니까 개가 토한 것이 다시 돌아가고 돼지가 씻고 나서 진창에 둥그는 그 일을 하는 것이에요. 자, 이렇게 하려면 훈련이 필요하겠죠? 그냥 되는 거 아니에요. 술만 끊으려고 그래봐요. 술 끊으려면 훈련이 필요하죠? 예, 담배 끊으려고 그래봐요. 훈련이 필요하죠? 자기를 연단하는 훈련이 필요하다고요.
군대 가면 어떻게 해요? 군대 가면 행동을 통일해야 되고 위험한 시기에 명령을 하는데 그 명령에 복종해야 되기 때문에 계속 제식 훈련을 시키고 그 다음에 극기 훈련을 시키고 막 훈련을 시킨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일사불란하게 한마디만 하면 쫙 늘어서고 막 그렇게 하도록 이렇게 훈련시킨 거예요. 그건 육체에 대한 훈련이라고 하죠. 그리고 우리는 경건에 대한 훈련을 받아야 한다 했죠. 육체에 대한 훈련은 유익이 별로 없다 그랬다고요. 뭐 환경이 변화되면 달라버린 거예요. 나도 잠을 네 시간밖에 안 주무는 거예요. 밥 먹는데 이 분을 주는 거예요. 그럼 또 그것도 밑도 내려다보지 못하게 하고 이렇게 팍 이렇게 먹으라는데, 예, 길도 가면서 직각으로 가라 그러고, 예, 막 밤에 너무너무 밤 열 시까지 막 훈련하고 점호 막 한 두 시간 취하고 그러니까 막 열두 시에 자가지고 골아 떨어지는데요. 예, 소변이 막 얼마나 마려우면 깨겠어요. 근데 그때 옷 다 입고 구두끈 다 <laughs> 묶고 이렇게 가라 그랬는데 그것도 직각으로 가라고. 안 되죠. 이 분 동안에. 이 분 못 먹으면 호루라기 확 불어버리는데 배는 고파 죽겠고 갈치가 딱 올라와. <laughs> 갈치가. <laughs> 자, 그 삼 절에 보면 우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연락과 혐오스러운 우상 숭배를 행하여 이방인들의 뜻을 행한 것은 지난날의 생활로 충분하도다 했죠. 살아있는 교훈이죠. 예, 갈릴리 어부가 썼는데 도저히 어부가 썼다고는 믿기지 않고요. 성령님께서 그 어부에게 성령을 충만케 하셔서 글을 쓰게 한 것이에요. 예, 이거, 이거 해야 되는 거예요. 옛날에 우리가 다 이렇게 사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자녀가, 여러분이 그것을, 예, 여러분이 이제 그 세상을 경험했기 때문에 가장 행복한 것이 뭐예요? 다행스러운 것이 여러분 자녀가 이른 나이에 구원받고 하나님 말씀에 따라 사, 사는 것이에요. 그래 우리가 지금 크리스찬 스쿨 하는데 너무 늦은 거예요. 중학교부터 하니까 너무 늦은 거예요. 초등학교 육 년 동안에 배울 거 못 배울 걸 다 세상에 나가서 애들이 배워가지고 오염돼가지고 온 것이에요. 그걸 씻어내려니까 얼마나 힘드는 것이에요. 예, 거기서부터 할게요. 이방인들의 뜻을 행한 것은 지난날 생활로 충분하도다. 여러분 이 성경 구절을 외워야 돼요. 이 절하고 삼 절을 외워야 된다고요. 예, 좀 늦은 나이에 구원받은 성도들은 이것을 외워야 돼요. 그렇죠? 예. 자, 우리 다시 돌아갔었어요. 음. 자, 그래서 하나님의 본성에 동참하는 자가 되는데 타락을 피한다 했지. 세상에 있었던 모든 타락을 피해야 하나님의 성품에 동참자가 되는데 거기에 이제 있는 거예요. 예, 이뿐만 아니라 타락을 피한 것만 아니라 이거요. 너희가 더욱 전심전력하여 너희 믿음의 덕을 그랬거든요. 예, 이제 믿음이 근간이에요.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어요. 믿음이 없으면 구원 못 받죠. 예, 믿음이 구원받고 나서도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것은 뭐냐 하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의도하신 것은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분이죠.
예, 전지전능하신 전능하신 분이라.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고 무에서 유를 생성하시고 불가능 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내가 그냥 습관적으로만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응답 받는 거하고는 아무 관계도 없다. 그러면 쓸데없는 짓 하는 거죠. 그런데 우상 앞에 엎드린 사람들이나 쓸데없는 짓 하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엎드린 사람은 쓸데없는 짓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전지전능하신 분, 초자연적인 일을 하신 그분, 그분의 이적을 한 번씩 경험했어야 해요. 언제일까요? 건강한 몸이고 수입도 좋고 가정도 평안하고 애들도 문제없고 그럴 때 무슨 기도를 하나요? 아, 위기에 위기가 온 거예요. 남편이 실직을 하려고 그러고 사업이 막 예, 거덜나려고 그러고 아이가 잘못되어지려고 그러고 가족 중에 누가 아프고 아픈데 이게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뿐만 아니에요. 많은 고비들이 있대, 인생의 고비들에서 그 어려운 문제들이 있을 때 그분에게 기도를 했더니 그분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신 거예요. 그 경험이 다 있어야 해요. 이것이 하나님 믿는 사람이에요. 평안한 가운데서 무엇을 구하는 거예요? 평안한 가운데 우리가 할 것은 감사하는 일밖에 없어요. 그렇죠? 여러분 병원에 가보세요. 응급, 저기 응급 환자들이나 안 그러면 중환자실 가봐요. 막 코에다 호스 꽂고 입 목에다 꽂고 막 밑에다 꽂고 다 꽂고 그런데 말도 못 알아듣고 사랑하는 사람도 못 알아보고. 예, 어떤 사람은 기도에 응답하시죠? 지금 여기 가르쳐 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잘 배우셔야 해요. 늘 하나님 말씀 공부할 때는 한 단계 승화해야 돼요. 여러분 지금 아침에 일찍 하나님 말씀 공부하러 오신 거 잘하신 거거든요. 우리 성도들 많이 있지만은 그 중에서 지금 하나님 말씀에 갈급한 분들은 여러분들 아니에요. 그래요. 어떤 목사가 어떤 그 성도 집에 갔더니 한 그, 그 믿는다는 집에 수년간 교회 다닌 집안인데 미국에서요. 한국 사람 그런 사람 별로 없지. 미국에서 그 가정은 이제 교회를 다녔는데 아이들을 전혀 안 가르친 거예요. 이제 가정에 문제가 있다고 그러면서 방에 들어와서 기도하자 그러니까 이제 목사가 가서 이렇게 기도한대. 예, 그 엄마하고 같이 이렇게 기도하는데 목사가 이제 의자에 이렇게 엎드려 가지고 의자에 하고 하니까 아이가 온 거예요. 한 번도 기도한 걸 못 본 거예요, 아이가. 그러고 나서 지 엄마한테 이 사람이 누구야? 그래. <laughs> 왜 이 사람은 의자에다 대고 말해? 그런데 기도가 뭔지를 가르치질 않은 거예요. 여러분, 기도 없이 인생을 이 어려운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은 불가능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우애를, 그 다음에 사랑을 더하라. 자, 중요하죠? 이제 볼까요? 그래서 다 여러분 다른 것은 다 아시는 것이고, 믿음에다가 덕을, 덕은 최상의 윤리 기준이에요. 쉽게 이야기해서 나쁜 짓 하지 마는, 않은 것이에요. 일전에 그 미국에서 온 그 자매한테도 내가 이, 그, 그 포항에서 그 자매 동생이 쉰여섯 살 먹은 사람이 왔는데 자기도 침례교회 다닌다 이게요. 침례교회 다니면서 자꾸 여자 집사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 없다. 성경에 없다고. 남침례교에서 여자 집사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동생분한테 내가 그랬어요. 판단이 있으십니까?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요. 판단이 있으면 건전한 상식을 적용하세요. 그래서 교회라 그래가지고 무조건 하고 목사 말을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 판단해 보니까 이게 가능한 일인가? <laughs> 이렇게 물어보라고. 두 번째 안 속으려면은 이런 일을 하는데 이 사람을 하나님이 부르셨나? 이런 이런 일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자기 종으로 쓰시나? 보라, 세 가지만 점검하라 했다. 그럼 그냥 아는 거예요. 멍청하게 돈 가져오면 돈 가져오고, 어? 하나님 이름 팔아가지고 뭐 선교해야 된다 그러고 뭐 한다 해가지고. 그렇죠. 예. 자, 믿음의 덕을, 윤리 기준이 딱 확고히 있어야 한다 했죠. 덕의 지식을, 예, 하나님을 아는 지식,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고 했어. 내가 예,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일꾼을 인정받도록 공부하라 했죠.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게 되려면은 공부하라 했다 했죠. 공부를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니까 그러니까 무시당하고 마귀의 속임수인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인지 이걸 모르고 이것이 하나님 일인지 마귀 일인지 모르고 그대로 따라가게 된다 이게. 성경적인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 바르게 알, 아는데 시간과 돈과 나, 예, 노력을 경주하는 것은 하나도 잘못된 게 아니라고. 세상 지식을 몰라도 계속 묻죠. 저게 뉴스에 나오고 저게 무슨 말이냐고, 저게 무슨 말이냐. 예, 그래서 사도 바울 같은 사람은 진리를 알았기 때문에 세상의 모든 철학, 문학, 과학 뭐 이런 것들을 배설물, 똥처럼 여긴 거라고 하죠. 안 하는 거예요. 그냥 성경이니까 성경이 그런다. <laughs> 하나님 말씀이 예, 하나님의 영감으로 기록된 것을 모르게 되면 경외함이 없어져요. 공부를 안 해도 되는 것 같이 생각하는데요. 영적인 사람이 영적 양식을 먹어야죠. 그렇죠? 예, 그 다음에는 예, 절제라고 하죠. 절제는 뭐예요? 나쁜 습관으로부터 돌아서는 것이에요. 인간은 나쁜 습관을 가지고 자기를 예, 훈련시킨다 했죠. 술 마셔봐요. 술 마시죠? 예, 처음에는 조금씩 마시다가 나중에 보면 어떻게 하냐니까 계속 술을 마셔야 한다. 중독이 되는 거거든요. 노름도 중독이 되는 거거든요. 중독이 됐다 그러면 폐인이 되는 거예요.
폐인이 된 다음에야 자기가 잘못한 습관으로 계속해서 자기를 훈련시켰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에요. 그때 돌아서려면 힘들죠. 아주 힘들어요. 여자들 봐요. 여자들 막 거기 저기 어디 전주센가 어딘가 그냥 그 조폭들이 만들어 놓은 그런 그 노름장에 계속 가는 거예요. 여자들이요. 가정주부들이. 그런데 온 사람들이요, 사람 취급을 받는 줄 아십니까? 반말하고 말이죠. 막 그런 거예요. 절제 인내를, 그렇죠? 예, 우리가 생활하는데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니까 인내라 그런다. 예, 인내, 인내, 인내를 잘하면요, 법정이 많이, 재판이 줄어들 거라고요. 감옥도 많이 비우고, 인내의 경건을 그래요. 경건이라는 말을 조금 그, 예, 이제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데, 경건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거 아니에요. 그 예수, 그거 잘 못 가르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닮나요? 우리가 어떻게 닮죠? 예수 그리스도 어떻게 닮아요? 예수 그리스도는 평생 못 닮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일치하게 되는 걸 말하는 것이에요. 그리스도의 몸 안에 들어가서 예수 그리스도가 일치하게 되는 것을 경건이라고 그러는 것이에요. 그리스도 안에 몸에 들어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었다는 말이죠. 예, 한 몸이 되었다는 말이에요. 우리 잠깐 예, 성경 좀 찾아볼까요? 거기 로마서 십이 장 오 절 한번 보십시오. 십이 장 오 절 찾으셨어요? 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각 사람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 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믿었을 때 우리가 그리스도 몸 안으로 들어가 버렸거든요. 들어갔다고 했죠. 절대 못 나오는 거예요. 한번 들어가면 구원, 제대로 구원받은 사람은 절대로 못 나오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이 거기서 멈추는 이유가 어딨냐 이게요. 예, 하나님의 본성에 동참을 안 해, 성품에 동참하지 못한 것이에요. 거부해버린 거예요. 구원이 다가 아니에요. 구원은 지금 시작인데 이런 경건의 훈련을 갖다가 거부해버린 것이에요. 그 다음에 고린도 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에 보면요. 그냥 들으세요. 바쁘니까 내가 빨리 할게요. 이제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개별적으로는 그 지체들이라 했죠. 우리가 그리스도 몸 안에 들어간 거예요. 예, 우리 전부가 그리스도 몸 안에 들어간 거라고 하죠. 그러니까 그리스도 몸 안에 들어간 사람이 엉뚱한 짓을 하면 뭐 하는 것이에요? 돌연변이죠. 예, 뭔가 잘못된 것이에요. 왜 잘못된 겁니까? 하나님의 성품에 동참한 일을 게을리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애톨배기가 되는 것이에요. 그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리스도 몸 안에 들어갔다는 그 사실을 잘 알고 있어야 한다 했죠. 예? 예. 거기에 에베소서 사 장 삼 절에서는 화평의 띠 안에서, 예, 이 절에 보면, 예, 거기 보세요. 그냥. 예, 사 장 일 절 보세요. 그냥. 음, 에베소서 사 장 일 절에. 이제 오늘 이후로는 여러분이 성경을 펼치실 때 그냥 성경이니까 그러지 마시라고 했죠. 하나님의 영감으로 기록된 말씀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우리가 우리 말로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주의 죄수된 내가 너희에게 권고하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되 모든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고 화평의 띠 안에서 성령의 하나됨을 지키도록 열심히 노력하라 그랬대. 화평의 띠 안에서 다 묶었단 말이에요. 예, 성령의 하나됨을 지키도록 열심히 노력하라 했죠. 경건이라고 하죠. 예, 경건이라고 해서 그리스도 한 몸이 된 것이에요. 예, 우리가 구, 구원받을 때 옛사람은 죽어버리고, 예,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우리가 새 사람으로 태어난 것이에요. 그건 다 인정하죠? 예, 인정한다 했죠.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침례를 받은 우리가 그의 죽으심 안으로 침례를 받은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랬다 했지. 구원은 뭐 성경 구절 하나 외면서 말이지 내가 그것으로 구원받았다 따다다다다다 죽었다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함께 죽었다는 것이. 만일에 그렇게 죽은 걸 모르고면 그런데요. 그렇대. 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정녕 죄에게는 죽은 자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는 산 자로 여기라 그랬다 했지. 아, 내가 아직 안 죽었는데 아니 그걸 여기라 이거예요. 너 죽었다고 여기라 이거예요. 예. 만일에 어떤 사람이 그리스도를 닮아간다고 생각한다면 그 사람은 아직 안 죽은 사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아직 안 죽은 사람이라 했죠. 그래서 경건이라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와 한 몸 안에서 일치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주님과 생각한 대로 같이 생각이 안 되죠. 뭘 근거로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경건에 이르도록 훈련을 하라 돼요. 그 디모데전서 사 장 한번 보세요. 예. 이게 지금 그 디모데전서가 이제 디모 전, 전후서하고 이제 디도서가 그 소위 목회서신인데 이제 그 목회 목사를 할 사람들이 예, 이게 배워야 하는데 바로 이것을 여기 기록된 거예요. 어, 거기 사 장 칠 절 보세요. 어. 불경스럽고 늙은 여인에게 걸맞는 꾸며낸 이야기를 버리고 오히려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훈련하라. 몸의 훈련은 유익이 적지만 경건은 모든 일에 유익하여 현재와 미래의 생명의 약속을 소유하게 하느니라. 그럼 우리나라 지금 완전 배교했는데요. 이 목사들이 왜 이렇게 배교했는 것인가 그러니까는 경건에 대한 훈련을 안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일치된 것을 안 하는, 훈련을 안 하는 거예요. 예수, 예수 그리스도와 일치된 것을 훈련 안 하기 때문에 엉뚱한 것을 가르치는 것이에요. 여기 있잖아요. 예. 불경스럽고 늙은 여인들과 걸맞는 꾸며낸 이야기들을 계속 하는 거예요. 꾸며낸 이야기. 엉뚱한 것을 가르치는 거예요. 성령 세례를 받으면 방언한다든지 뭐 이, 이, 예, 그, 그런 거예요. 그래서 성령으로 충만하면 성령의 열매를 내는 것이죠. 어, 그러니까 성령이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들이 성령 세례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엉뚱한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 사 장 육 절에도 그렇다 했죠. 사 장 육 절. 내가 이런 것들을 형제들에게 깨우치신다면 너는 내가 따르는 믿음과 좋은 선한 교리의 말씀들로 양육을 받아왔어. 예수 그리스도의 훌륭한 일꾼이 되리라 그랬다. 양육을 받아야 한다 했죠. 양육을 받으려면 정욕, 정욕을 피해야 한다 했죠. 무슨 정욕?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생의 자랑을 세 가지를 피한다 했죠. 쾌락과 욕심과 그 다음에 세상에서 이름을 날리라는 것을 피한다 했죠. 그래서 그리스도와 일치한 훈련을 잘 받는 사람은 그분은 능력이 우리 안에서 나타나게 되는 것이에요. 아까 이야기했죠? 여러분이 위기에 처했을 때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셔야 하는 거예요. 응답해 주지 않으시면 어려움 당한다고 하죠. 너무 어려움 당하는 것이에요. 예, 그렇게 그, 그러한 문제에서 해결 안 해주려면 왜 우리 보고 기도하라 그랬겠어요? 기도로 구하라 그랬겠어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하는 것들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알려지게 하라. 예, 그리하면 모든 지각을 초월하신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생각과 의도를 지켜주시리라. 예, 그래서 빌립보서 사 장 육, 칠 절에서 약속을 하셨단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진리를 기반을 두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누구냐니까 은사주의자들이에요. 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그냥 기도만 좀 응답해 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귀가 그대로 들어가서 마귀가 하나님의 능력 비슷한 것을 행하니까 그것이 마귀가 행한 것인데 불구하고 하나님 능력이라고 거짓말하는 것이 여의도 사람들이에요. 신길동 사람들이고. 그 사람들이 우리 보고 하나님의 능력을 부인하는 사람들하고 그렇게 이야기할 텐데 우리 그런 게 아니래요. 우리도 기도하는 것이 우리가 더 잘 기도하고 더 기도의 응답을 많이 받는 것이에요. 그렇죠? 자, 그래서 능력이 하나님 능력이 우리 안에서 나타나게 못하겠다는 것은 이런 조건을 우리가 형성하지 않은 것이에요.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 영감으로 기록됐다는 사실을 믿지도 않은 사람이 말이죠. 하나님께 그 사람, 그 사람에게 뭘 가르쳐 주겠어요? 하나님 무슨 사람 데리고 장난하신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러한 능력이 없게 된 무엇인가? 경건의 모양만 있는 가짜 경건이 되는 것이에요. 그, 그런 거 안에는요, 능력이 없어요. 그러므로 그런 데서 너는, 너희는 돌이키라 그랬다. 돌아서야 한다 했지. 그는 교만해서 아무것도, 예, 여기 있잖아요. 거기 예, 육 장, 디모데전서 육 장 삼 절 있잖아요. 만일 누군가가 다르게 가르치며 건전한 말씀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따른 교리에 일치하지 아니하면, 그는 교만해서 아무것도 아는 것이 없고 다만 질문과 언쟁만을 좋아하는 자니 거기에, 거기서 시기와 다툼과 악담과 사악한 의심이 생겨나며 마음이 부패하고 진리를 상실하며 이익이 경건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사이에 무익한 논쟁이 일어나느니, 일어나느니라. 그런 데서 네 자신은 빠져나오라 했죠.
자, 그러면 이제 있다고 했죠. 내가 알래스카에 가서 앵커리지 그 Baptist, 내가 거기 옛날에 이제 그 침례받은 교회 거기 갔더니 목사는 없고 부목사라는 사람이 말이죠. 여기 한국에 나와서 어디 군산에서 군, 군대에 있었다 그러면서 자기는 신학교도 안 나왔던 사람이 나보고 기도하자 그래요. 한국 여자하고 결혼했는데 그래서 왜 기도하냐? 그 우물쭈물 하더니 기도하자는 거예요. 대단히 잘못 배운 거예요. 내가 봐서 적어도 경건한 능력 있는 사람이 기도를 하자 그래야지 기도 응답되죠. 그렇죠? 담임 목사가 죄를 짓고 육신적이고 그런 사람이 상담한다고 앉아가지고 상담하고 기도하자고. 쓸데없는 아까 그 의자에 대고 왜 그 사람 말하는 거예요? 그, 그, 그 아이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죠? 최소한 하나님의 성품에 동참한 사람들이 있죠. 예, 자신이 경건한 생활을, 삶을 사는, 예수 그리스도 일치된 삶을 사는 사람이 기도하자 그 기도가 능력이 있는 거죠. 그렇죠? 잘 아셔야 한다요. 그냥 하는 거 아니에요. 저를 위해서 기도 좀 해주세요. 그 사람이 어떤 상태에 있는 사람인 줄 아는데 기도하자 해달라는 거예요. 그렇죠? 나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일치하는 삶을 살기 때문에 나를 위해서 기도 좀 해주세요. 그것은 이야기 되는 거예요. 나는 당신이, 나는 목사님이 예수 그리스도와 일치한 생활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도 예수 그리스도와 일치한 생활을 하니까, 하려고 하니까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것은 이야기가 된다 이거예요. 또 여러분이 수요 기도했거나 기도할 때, 또 집에서 기도하실 때도 마찬가지라 했다. 내가 누구누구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clears throat> 그 사람이 지금 내가 알기로는 어, 가정에서 영 불화를 일으키고, 예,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도 않고 매우 육신적입니다. 이게. 근데 그 사람은 기도해서 무슨 소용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예, 하나님을 첫째로 사랑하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자기 이웃을 또 이웃에게 베풀 수 있고 그런 사람을 기도하는 것은 모르지만요. 그렇지 않은 사람을 기도하는 것은 소용없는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를 받을 수 있는 자격을 갖춰야 되고 또 더불어서 기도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춰야 한다고 하죠. 오늘 대단하게 중요한 것이에요. 여러분 생활에서 대단히 중요한 것이라고 하죠. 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나는 일치한 삶을 살고 있다. 어, 이렇게 일치한 삶을 살고 있다고 말, 있다고 생각했을 때 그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안 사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와 일치한 삶을 살지 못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 아니에요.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에 순종한다는 것은 거짓말이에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아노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전혀 실행하지 않는다 이게요. 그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 아는 사람 아니에요. 자, 우리가 이제 성경을 공부해야 할 필요성을 느끼는 거예요. 아하, 내가 알아야 되겠구나 이거. 어, 내가 괜히 신문 보고 텔레비 보다가 이 위대한 진리를 놓칠 뻔했구나 이거요. 아, 그래야 된다고 하죠. 그렇죠? 예. 가짜로 가짜로 있게 되면 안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뭐 다 좀 경건과 그다음에 형제 우애는 알죠? 형제 우애는 안다 했죠. 형제 사랑이죠. 그 다음에는 사랑을 더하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뭐라 그러니까 첫째 계명이 뭐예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 절 삼십팔 절 이런 대로 주 너희 하나님을 첫째로 사랑하래요. 그 다음번에 삼십구 절이 뭐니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랑을, 사랑이라는 것은 주는 거죠. 사랑이란 주는 거라고 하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께 뭘 줄 수 있나요? 우리 몸밖에는 줄 수가 없어요. 예, 우리 몸밖에는 줄. 우리는 섬김으로 우리 사랑을 주님께 표현하지만 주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주신 거예요. 우리 영생도 공짜로 주셨죠. 우리 죽었다 다시 살아나잖아요. 야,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니까 돈 가져오시오. 말이 되나? 응? 어. 우리 교회에서 구원받았으니까 돈 가져오시오. 그게 말이 되냐, 이제. 날강도죠, 그죠? 어, 잘 모르면 어떻게 되니까 날강도한테 가서 다시 다 빼앗기는 것이라고. 예, 이건 뭐라 하냐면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것이 온전함의 띠니라. 그렇게 골로새서 삼 장 십사 절에서 말씀했대요. 예, 온전함의 띠라 그랬다 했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고 그에 대해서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으신 것이에요. 그게 사랑이에요. 응? 음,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걸 주셨다 했죠. 그리고서는 예, 우리에게 아무것도 기도하지 않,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는다 했죠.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분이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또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값없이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그랬다고 하죠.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말씀이 이 말씀 내 방의 문 뒤에 이렇게 적혀 있어요. 음. 자, 그러시면 주님께서 우리한테 기대하신 것이 무엇인가 하니까 우리가 지상 삶을 사는 동안에 필요한 것들을 얻을 자격을 갖추게 해주시는 것이에요. 그러면 세상에서 믿음 없는 사람들은 뭐냐니까, 믿음 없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뭐냐니까 아, 모든 것이 우연으로 되는 것 같거든요. 하나님이 개입이 없이 되는 것 같아요. 특히나 간절한 기도를 해놓고 그 기도가 응답이 딱 받, 응답되었을 때 딱 무시해버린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랑 얼마나 속상하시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병든 사람들, 그보다 더 위, 위, 위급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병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 줄 때 반드시 물어요. 내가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병을 나아주시면 하나님이 나아주셨다고 시인하시겠냐고 합니다. 그러면 급하니까 네 그랬다고. 기도해서 나으면 싹 잊어버린 거예요. 나는 많이 본 거예요. 한 처녀가 판사하고 결혼해가지고 한 칠 개월 살다가 끝내버렸어요. 우리 교회 왔을 때 비참한 거예요. 자기, 자기 아버지도 비참하고. 그래서 내가 기도했어요. 한번 실수한 거야. 나 위로해 주려고. 어, 그래 하나님께서 신실하면, 하나님 앞에 신실하면 좋은 사람으로 맺어주실 것이야. 그래서 제가 이제 기도해서 참으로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하셔서 이 교회에 결혼했어요. 배교해버린 거예요. 싹 잊어먹은 거예요. 하나님에게 반역하면요, 태를 닫으십니다. 좀 잘 아셔야 해요. 만일 거기서 애가 생겼다면 좋은 애가 아니에요. 골치 아픈 애가 태어나면 인생은 골치 아프죠. <laughs> 골치 아픈 거예요. 예. 여러분 아셔야 돼요. 기도하기 전에 여러분 하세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분인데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시면 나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하시, 해 주셨다고 시인하겠다. 그러 안 하면은 여러분 하나님 시험하시는 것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우롱당하는 분 아니시요. 오늘 좀 이 시간, 예, 다음 시간에 좀 더 더 해야 돼요. 그렇죠? 예, 다음 시간에 좀 더 하십시다. 예. 자, 열한 시 만납시다.